나를 건지셨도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예, 긴 말씀 읽는다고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예, 오늘은 여러분들과 시편 이 18편의 본문으로요, 슈퍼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 교회 여러분, 그 슈퍼맨이 누구인지 아십니까? 다들 아시죠? 예, 그 파란 쫄쫄이에 빨간 팬티 입고 그 빨간 망토 걸치고 그런 이상한 사람입니까? 1940년대 그 이후로부터요, 지금까지 약 80여 년 기간 동안 미국의 모든 어린이들과 젊은이들이 열광하는 캐릭터가 바로 이 슈퍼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슈퍼맨이 등장한 이후에요, 그 비슷한 능력에 가진 사람들이 등장하거든요. 그 거미인간, 그 스파이더맨이라든지 그 배트맨이라든지 이러한 대단한 힘을 가지고 있고 그 힘을 가지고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을 일컬어서요, 히어로 또는 영웅이라고 얘기를 하죠. 아마도 요즘의 청년들은요, 이 슈퍼맨, 배트맨보다 그 마블의 캐릭터인 그 캡틴 아메리카나 아이언맨을 더 좋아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다면 교회 여러분, 이 슈퍼맨, 스파이더맨, 배트맨과 같은 영웅, 이 히어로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 사람들이 위기에 처했을 때 이 영웅들이요, 이름만 부르면 어디선가 슝하니 날아와서 사람들을 구해주는 그런 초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슈퍼맨의 직업은요, 그저 평범한 기자였어요. 평소에는 신문사의 그 어리버리하고 늘 혼나는 기자인 그 클락 켄트의 신분으로 살다가요, 누군가가 슈퍼맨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그렇게 외치기만 하면요, 그곳으로 날아와서 도움을 청한 자의 위기를 극복하게 해주죠. 그렇게 구해주는 인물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그가 나온 영화들은 보는 이들로 하여금요, 이것을 암시해줘요. 여러분, 슈퍼맨은 여러분들의 곁에 늘 있습니다. 이것을 암시해 준다는 거죠. 날아가는 비행기에 문제가 있으면요, 걱정이 없어요. 가서 공중에서 그저 턱하니 잡아서요, 비행기를 돌려냅니다. 또한 터지는 그 화산 속에 들어가도요, 안 죽어요. 사람 구해내요, 거기서. 한마디로 이 슈퍼맨이라는 것은요, 불가능이 없다는 거예요. 불가능이 없고 못 구할 사람이 없다는 거죠. 세상 누구라도 그를 부르는 사람이 있으면 그렇게 지체 없이 달려가서 구해주는 대단한 능력을 가진 캐릭터다라는 거죠.
교우 여러분, 그런데 이 슈퍼맨을 왜 미국 사람들이 열광하는지 아십니까? 왜 열광하는지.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어린아이들도 다 알아요. 산타클로스처럼요, 세상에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없는 존재라는 거 뻔히 알고 있지만 왜 이 단순한 내용의 영화들의 사람들이 열광하냐는 거죠. 그 이유가 무엇이냐는 거죠. 그것은 내 인생의 어려움들이 닥쳤을 때 비록 허구의 인물이지만, 없는 사람이지만요, 내가 부르기만 하면 언제든지 달려올 수 있는 초능력자, 그렇게 늘 대기하고 있다. 그렇게 생각만 해도요, 안심이 되는 힘이 있다는 거죠. 안심되는 힘이 있다는 겁니다. 이렇듯 이 히어로가 나오는 영화는요, 이 영웅이 나오는 영화는 인간 속에 내재되어 있는 그 보호받고자 하는 본능, 보호받고자 하는 본능을 자극한다는 거죠. 그래서 애나 어른이나 다 열광하게 되더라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저는 여기에서 한 가지 의문을 가져봐요. 의문을 가져봅니다. 그렇게 이 대단한 초능력을 가진 존재를 세상은 열망을 하면서 왜 더 대단한 존재인 하나님은 안 믿는 걸까? 하나님은 안 믿는 걸까? 누구든지 이름을 부르면 언제든 달려오는 존재가 슈퍼맨이라고 했잖아요. 그런데요, 교우 여러분, 성경에도 이런 슈퍼맨이 있다는 거예요. 부르면 달려오는 슈퍼맨이 있다는 겁니다. 사도행전 2장 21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받으리라 하니라. 아멘. 무슨 말이겠습니까, 교우 여러분? 믿음을 가진 우리가 부를 슈퍼맨은요, 따로 있다. 따로 있다라는 거죠. 그분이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 주 하나님. 우리 주 하나님이라. 내가 그렇게 자격이 없음에도 내 죄를 씻어주시고 구원으로 나를 옷 입혀주신 분, 아무런 대가 없이 동전 한 닢 안 받고요, 나를 자녀 삼아 주셨고 그렇게 내 보호자가 되어주신 우리 주 하나님. 우리가 부를 슈퍼맨은요, 촌스러운 그 쫄쫄이에 빨간 빤스를 입고 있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전능하신 그 능력으로 옷 입으신 천지의 창조주 우리 주 하나님이라는 말씀입니다. 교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슈퍼맨을 열망을 하지만요, 그 열망하는 사람 어느 누구를 붙잡고 물어봐도 이 슈퍼맨이 실존하지 않는 인물이라는 걸 정확하게 알고 있지만 우리 하나님은요, 전혀 다르다는 거예요. 전혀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 계시는 분이시고요, 여전히 우리 삶 가운데 지금도 역사하시는 그런 실존하는 전능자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기한 것은 사람들은 이 허구의 존재인 슈퍼맨을 바라고 찾을지언정 하나님은 찾지 않는다. 하나님은 찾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요, 이 슈퍼맨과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차이, 그 본질적인 차이에 있어요. 슈퍼맨은요, 부를 때마다 지체하지 않고 나타나요. 그리고 그 사람이 직면해 있는 그 문제들 딱 해결해 줄 뿐, 부른 사람을 따로 책망하거나 꾸짖지 않는다는 거죠. 그대로 사라져요. 하지만 우리 주님은 다릅니다. 우리 주님은 달라요. 하나님의 그분의 본질은요, 스스로 있는 자, 스스로 있는 자라는 거죠. 이것이 무슨 말인가? 슈퍼맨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엄청난 능력 가지고 계시지만 내가 해주세요, 내가 해달라는 대로 그렇게 해주시는 분이 아니다, 아니다라는 거죠. 오히려 하나님은요, 가끔 우리가 죄를 짓고 그렇게 숨어 있으면 찾아내서 우리를 혼내셔요. 책망하셔요. 징벌하신다는 거죠. 쉽게 말하면, 정리하자면요, 슈퍼맨은 사람들이 부르면 언제든지 찾아오는 그런 종과 같은 존재, 종과 같은 존재란다고 하면 우리 하나님은요, 내 종이 아니죠. 우리 종이 아닙니다. 우리의 주인 되신 분, 우리의 주인 되신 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언제나 부르면 찾아오는 자신의 그 종과 같은 슈퍼맨은 열망을 하지만 나를 혼내고 그렇게 책망하시는 내 주인 되신 하나님께는 열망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교회 여러분, 사실 좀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믿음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나타나가지고 내 모든 문제, 내 어려움 가운데 이 슈퍼맨처럼 나타나서요, 하나님께서 단번에 싹 해결해 주길 우리 바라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그렇게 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모든 문제들이 해결돼서요, 오늘도 그렇고 내일도 그렇고 그렇게 내 삶 가운데 아무런 문제 없는 삶, 그런 평안한 삶 살기 원하지 않습니까? 그것은요, 앞에 있는 저도 마찬가지예요. 목사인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요, 교우 여러분, 이런 안일한 믿음, 이런 안일한 믿음엔요, 아주 큰 함정이 있어요. 함정이 있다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내가 그 성숙한 인격 가지고 있지 않아요. 내가 성숙한 믿음이 아직 그렇게 엉그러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우리 인생의, 내 인생의 모든 문제 가운데 이 슈퍼맨이 나타나서 찾아와서요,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뜻대로 그렇게 모두 형통하게 형통하게 만들어준다면 과연 우리 삶이 행복한 삶 될 수 있겠습니까? 아니라는 겁니다. 아니에요. 자판기에 그렇게 동전을 넣고 음료를 뽑듯이, 음료수 뽑듯이 내 모든 문제가 그렇게 단번에 해결된다고 한다면요, 나는요, 겸손함, 겸허함을 모르는 염치 없는 자가 될 뿐이라는 말씀입니다. 오히려 이러한 손쉬운 문제 해결들은요, 나를 교만과 거만으로 그렇게 병들게 만들 뿐이라는 것이에요. 즉, 내 잘남을 쫓아가는, 그렇게 주를 모르는 자, 그렇게 나만 앞세우는 불행한 삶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요, 오늘 이 자리로 함께하고 계신 교우 여러분들께서는요, 내 안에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있다, 내 안에 여전히 가시 같은 문제가 있다, 그런 문제가 있다고 하신다면 나를 그렇게 교만과 거만으로 병들게 만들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성숙한 믿음의 자세를 가져보시길 소망합니다. 그렇다고 해서요, 하나님이 능력이 없는 분이 아니셔요. 능력 없어서 우리 문제들 해결하지 못한 분이 아니시라는 거죠. 조금 전에 우리가 함께 보았던 그 사도행전 2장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요, 주를 부르짖는 자들의 고통과 아픔을 좌시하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게 주를 찾는 자기 백성들의 구원에 그의 힘과 능력을 절대 아끼시지 않는 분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은 그의 백성, 그들의 백성들을 구원케 하기 위해서 어떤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가? 홍해 바다를 가르셨죠. 그리고 지진을 일으키십니다. 물도요, 흐르는 물도 멈추게 하셔요. 필요하면 하늘의 그 만나를 무려 40년 기간 동안 내리게 하셔서요, 자신들의 백성들 배가 굶주리지 않게 해주신다는 거죠. 반석에서 물을 내어서 좋기 200만 명이나 되는 자기의 백성 갈증을 씻어주십니다. 도무지 이길 수 없다 하였던 그 골리앗도 쓰러뜨려 주셔요. 그리고 죽은 자도 살리시는 분이시라는 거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을 위해서, 그렇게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렇듯 하나님은요, 언제나 그 능력 아끼지 않으시고 준비되어 계신 분, 준비되어 계신 분이라는 말입니다. 교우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지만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들에겐 잊지 말아야 될 아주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잊지 말아야 될 중요한 사실. 그것은 이 모든 놀라운 주님의 그 능력은 내 의지와 내 뜻 가운데 행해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무엇인가? 오로지 하나님의 의지, 하나님의 뜻, 그렇게 그분의 계획하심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도우심이 내 삶 가운데 펼쳐지길 원하는 우리는요, 내 욕심과 내 열망을 바라는 그런 저급한 기도를 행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그 선한 계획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길, 그렇게 내 삶에서 그분의 그 지경이 넓어지길 기도하고 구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주의 뜻과 그분의 의지가 내 삶 가운데 구현되길 원하는, 죄송합니다, 기도를 놓지 않을 때 하나님은 그 선한 계획의 종착역으로 나아가는 그 도상에서요, 길가에 있는 여러분들의 문제들이 있다고 한다면, 어려움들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요 치워주시고요 없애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의 선한 계획이 완성되는 종착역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온전한 그 하나님 나라의 신민으로 세워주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 모든 상황 여건 가운데 슈퍼맨보다 뛰어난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불러보시길 소망합니다. 예, 오늘 본문을 우리가 보면요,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많은 위로와 힘을 주고 있어요. 다윗은 오늘 본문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아주 아름다운 말이 아닌가 싶어요. 다윗은 여호와께서 왜 나의 힘이 되셨는가 말하고 있죠. 시편 18편 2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산성이시요. 아멘. 반석, 요새, 바위, 방패, 구원의 뿔, 산성 등. 이렇듯 다윗은요, 하나님께서 이 부덕하고 모자란 나를 위해서 나를 보호하시는데 세상 온갖 것들과 온갖 방법으로 그렇게 나를 보호하시는 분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온갖 것으로 나를 보호하시는데 고난이 나에게 닥쳐온다고 할지라도, 어려움이 나에게 닥쳐온다고 할지라도 어찌 그것이 내 힘을 쇠하게 할 수 있겠습니까?
어찌 내 힘이 연약해지게 만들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다윗은 고난 중에 풍랑 가운데서도요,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직업 가운데 교우 여러분, 그 보디가드라는 직업이 있죠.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이들은 자기가 경호하고 있는 사람을 VIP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그 뜻은 매우 중요한 사람, 매우 중요한 사람이라는 거죠. 그러면 얼마만큼 중요하다는 것일까요? 총탄이 날아오면 내 몸을 내주면서까지 VIP를 위해서 대신 맞아주시는 것. 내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이 사람만은 어떻게든 살려내겠다, 막아내겠다, 그렇게 다짐하는 것이 그 보디가드라는 거죠. 몸 방패 역할이라는 겁니다. 교우 여러분, 주님께서는요, 온갖 것으로, 세상 온갖 것으로 나를 보호하시고 그것도 모자라서요, 그렇게 육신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오시어서 그 몸으로 우리에게 날라오는 그 총탄과 같은 죄악들을 대신 맞아주셨어요. 부딪혀 주시고 대신 못 박혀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보디가드가 되어주심으로 비록 나에게 고난의 풍파가 몰아칠지라도 우리의 삶은요, 평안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은 쉴만한 물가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나를 중요한 그 VIP로 삼아주신 그 내 보디가드가 되신 주님, 그분을 생각하면서 감사를 놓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옛날 첩보 영화를 보면요, 그 경호원이 몸에서 무기를 꺼내는데 그 수없이 꺼내는 장면을 제가 본 적이 있어요. 어떤 제목의 영화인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주머니에서 무기를 꺼냈더니 그 무기를 빼앗겨요. 그러니까 또 허리에서 또 무기를 꺼내요. 그것도 빼앗겨요. 등 뒤에서 또 꺼냈더니 빼앗기고, 그러니까 양말에서도 꺼내고 신발에서도 꺼내고 나중에는 입안에서도 나오고 귀 안에서도 나오더라고요. 영화 제목은 기억이 안 나는데, 교회 여러분, 그렇다면요, 하나님께서는 이 나를 경호하기 위해서 그분이 가지신 무기는 과연 어떤 것일까요? 본문 6절을 보니까 하나님은 나를 경호하기 위해서 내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 달려오시는 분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어지는 부분에서 그가 어떤 무기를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전하고 있습니다. 7절에서 8절을 보면 땅이 진동하고 산이 요동친다고 하죠. 코에서 연기가 나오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살랐다고 합니다. 9절에서 11절을 보면 하늘을 어둡게 하고 천사의 마차를 타고 바람의 날개처럼 높이 솟았다고 말합니다.
세상의 물과 흑암과 구름을 옷처럼 두르신 모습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12절에서 16절을 보면 우박과 숯불을 무기 삼고 우레소리로 적을 공격한다고 얘기하죠. 화살과 번개를 날려 적을 깨부수신다고 합니다. 꾸지럼과 콧김 한 방으로요, 바다의 그 밑바닥이 드러나고 저 지하의 반석이 드러난다 전하고 있죠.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경호하시기 위해서 사용하시고 가지고 계시는 무기라는 거예요. 교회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그 내 부르짖음을 듣고 그렇게 달려오시는 그 주님께서는요, 이 나를 보호하시기 위해서 최고, 최선, 최대의 방법을 이미 준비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런 능력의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은 그 어떤 고난과 환난 가운데 절대 실패하지 않으시고 절대 질 수 없는 이미 예견된 승리자, 진짜 슈퍼맨이라는 말입니다. 이를 믿어 의심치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어렸을 때 그 동네에서 축구를 했던 적이 있는데요. 그때 일이 좀 기억이 나서 교우 여러분들께 얘기를 좀 드릴까 합니다. 그 축구를 하게 되면요, 아이들과 축구를 하게 되면 편을 나눠야 되잖아요. 교우 여러분들 많이 졸리시죠? <laughs> 우리 옆에 사람들 바라보면서 얘기 한번 해볼까요? 자, 잠 좀 깹시다. <laughs> 예, 조금만 조금만 더 집중합시다. <laughs> 예. 어렸을 때 그 동네 축구를 하게 되면요, 그 아이들과 그 비슷한 사람들끼리 가위바위보를 해서 편을 나눠요. 이긴 사람 한 편, 진 사람 한 편, 그렇게 편을 나눠서 축구를 했던 기억이 나요. 그런데 제 기억에 그 중에서 정말 축구를 잘하는 형 한 명 있었거든요. 형이 한 명 있었어요. 물론 지금 생각하면 그 박지성만큼 잘하진 않지만 그 당시 때는 박지성보다 더 대단한 사람으로 <laughs> 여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동네 축구를 할 때 보이지 않는 룰이 하나 생겼어요. 그게 뭐냐 하면요, 저 형과 같은 편이 되면 무조건 이긴다. 무조건 이긴다 라는 거였죠. 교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박지성이요, 그 박지성 선수가 나와 같은 편이 된다는 거예요. 나와 같은 편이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안심이 되고요, 위로가 되고 힘이 되겠습니까? 내가 좀 못해도 된다는 거예요. 내가 좀 실수해도 된다는 거예요. 박지성 선수가 내 옆에 있으니까. 박지성 선수가 그렇게 내 옆에 있으니까. 우리 옆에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한번 위로했으면 좋겠습니다. 능력의 하나님이 당신 곁에 계십니다. <laughs> 예, 그렇게 <laughs> 곁에 계신 능력의 하나님을 꼭 발견하시고요. 그분이 나와 함께 계심으로 위로와 힘을 얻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미국에서 있었던 일이라고 해요. 평범한 그 가정집 차고 바닥에 기름이 흘렀는데 그 얼룩이 생겼다고 해요. 그런데 이것이 세계적인 그 인터넷 경매 사이트인 이베이에서요, 1,525달러, 우리 돈으로 약 170만 원에 팔렸다고 해요. 이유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그 기름때가 봤을 때 예수님의 그 옆모습을 연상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얼룩진 기름때가 우리 돈으로 170만 원에 팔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판매한 루터교 신자였던 주인은 이 상황을 보고서 이렇게 얘기했다고요. 저는 왜 저 지저분한 기름때가 고가에 팔리게 됐는지 이해가 안 가요. 아마도 경매자들은 믿음이 부족하니까 자신들의 그 믿음을 확고하게 해줄 눈에 보이는 증거가 필요했나 봐요. 교회 여러분, 우리에게는요, 이런 증거가 필요하지 않아요. 이런 증거를 소유하지 않고 있어도요, 하나님은 분명 살아계십니다. 오늘 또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셔요. 지금 여러분들의 곁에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영원한 진짜 슈퍼맨인 하나님께서는요, 지난 25년도 이 반년 동안 우리와 함께 하셨고요, 다가오는 반년도 우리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어지는 삶, 각자의 삶에서 가짜 슈퍼맨 부르지 마시고요, 주의 이름을 불러보시길 소망합니다. 그렇게 찾아오실 진짜 슈퍼맨이 슈퍼맨 하나님 아버지와 평생을 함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묵상하며 나가길 소망합니다.